오늘 할 콘텐츠는요, 바로 앞에 있다시피 레고 닌자고 할 겁니다. 고스트 닌자고이고요. 오늘은 두 개밖에 못 샀고요. 음, 근데 이 니아와 니아 카이가 있는데요. 얘네 둘이 형제인데요. 오늘은 카이를 하도록 할 거예요. 카이는 보시다시피 카이는 맞다, 맞다. 참고로 여러분, 이 막대기는요, 다음에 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지, 이 카이는 알다시피 뭐더라? 자기 아빠가 불의 뭐지 닌자였는데 그 닌자가 카이가 아마 이어받았죠. 이 피, 그 피를 이어받고 불의 닌자 됐죠. 근데 초능 고스트 닌자를 보면요, 초능력은 이런 걸로 나오죠. 이거, 이건 어디 회사인지 모르고요. 에어로 블레이드가 하나 있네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 맞다. 옆에 보면요, 무기와 그런 게 있는데요. 이거는 뭔지 몰라요. 모르겠고, 피규어, 무기가 뭐 뭐 있는지 알려주고, 뒷장에 보면요, 카드 한 장과 카이가 세웠을 때 이런, 이런 모습이 나타난다는 걸 보여줄 수 있겠죠. 보면 그냥 고스트 닌자고 그냥 카이가 그림이 있고 바닥에는 대충 이래요. 한번 뜯도록 할게요. 가위로 사용할 겁니다. 아, 칼을 사용하고 싶은데 칼을 사용하면 위험하잖아요. 으악. 어, 됐다.
엄마, 은희모 너무한 것 같아. 제 지연 언니 도시락으로 맨날 스팸 뭐 이런 것만 싸주고 소세지 막 이런 거.
다 됐어요. 상자는 처리해요. 대충 이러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뜯어보도록 하는 게 아니라 뜯기로 하겠습니다. 네, 설계도가 없는지 알 것 같아요. 아이고! 여러분, 영상 찍다가 하는 도중에 사고가 생겼습니다. 아이, 거기 아줌마 삼 인방이 조용히 해달라고 양해 부탁했잖아요. 이 말은 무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진짜 나쁘다. 어쨌든 이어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왜 설계도가 필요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대부분 레고를 사면 요즘엔 이렇게 돼 있죠. 몸이 완전 다 붙어있네요. 아, 다 만들려면 먼저 피규어부터 만들도록 할게요. 약간 디테일 떨어진 건, 디테일이 떨어진다, 역시.
나는 엄마가 다행이라는 생각을 은희모 은희모 보면서 절실히 느꼈어.
어, 헬멧 여기 있다.
은희모 너무 이상해. 은희모 은희모 스팸 너무 많이 와서 힘들어.
얘 세우고, 끝. 카이는 여기 있기 바랍니다.
잘라야지, 먹어야지, 뒤집어야지.
잠깐만. 약간 사기적인데, 칼이 황금인데 왜 검은색이지?
딱 하면 되지 뭐.
흰. 어쨌든 가지도록 할게요. 여러분, 만약에 이런 걸 샀을 때는요, 그 자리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하고, 만약에 짝퉁이라 그런 뭔가 이런 여기에 재료가 있으면 다른 재료인데 원래 이 재료가 있다, 그럼 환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이렇게 안 껴줘. 됐다.
돈가스 이거 한 거 아니지? 한 거지.
무기 완성. 에어로블레이드에 보면은 이런 게 있는데요. 이런 거에 양쪽에 끼는 거겠죠? 물 같은 걸. 하야. 일단 대충 대충 끼우도록 할게요.
삼촌도 여기 좀 배워. 찍지 마.
아,
제일 코딱지만한 게 떠본다고 난리야.
어, 이거 대충 이럽니다. 아, 욕하고 싶다. 이 정도고요. 에어로블레이드 정품에 따른 정품 하나가 있는데요. 여러분은 약간 디테일이 떨어져요. 그건 인정할게. 그건 무조건이에요. 그건 안 봐도 비디오고요. 디테일 떨어져요. 칼은 이쪽에 꽂고 하나를
자기애가 너무 강한 사람.
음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죠? 무기를 이쪽에 한 손에 끼고 에어로블레이드는 또 다른 한 손에 끼면 되겠죠? 멋있게. 우와. 아, 아까 잘만 끼겨지. 잡더니만 이렇게 안 잡아, 이번에. 어, 잡았다. 에어로, 아씨. 파이어. 하, 다 됐어요. 대충 디테일은 이럽니다. 파이어, 에어로 블레이드. 대충 이 정도 보고요. 카이 이렇게 박스에 올리면 되겠죠. 대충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디스크폴이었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면 저에게 엄청난 큰 힘이 됩니다. 참고로 이거 해보시면 이, 여기 에어로블레이드를 보면 디테일 좀 떨어지고 여기 칼 약간 몸이 아예 좀 디테일이 떨어진 것만 빼면 돼요. 특히 무기. 이 무기만 디테일이 너무 떨어졌어. 이게 안 봐도 진짜 디테일이 떨어져. 어쨌든 디스크폴입니다. 여태까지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시면 저희 엄청난 조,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태까지 디스크폴이었습니다. 바이바이.